사랑의 색깔 쉰한 번째입니다. 박사시험을 마치고 통과한 후에 학과 사무실에 들렀을 때 매일 나를 보던 그 학과 사무실의 비서 여직원이 나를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바로 그 전날까지만 해도 그냥 아무렇게나 부르던 사람이 갑자기 그런 호칭으로 부르니 어색했습니다. 그때 내 마음에는 세상이 주는 자격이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에 비해서 오늘 내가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저 시험을 통과한 것뿐인데 그렇게 갑자기 사람을 높여 부르다니. 사실 세상에서의 박사는 주님 나라에서 높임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영원한 것도 아니며 또한 그것을 받은 자의 인격이 높은 것도 아니죠. 그렇게 미국에서의 나의 직장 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너무 나이가 어려 보여서 학생이라고 착각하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또 나의 대학원생이 나보다 나이가 많았어요. 영어로 말하는 것이 서툴렀기 때문에 강의 자료는 모두 투명한 슬라이드에 써서 오버헤드 프로젝터로 비추면서 강의를 했습니다. 이상하게도 교수로서 강단에 서니 안 나오던 영어도 어느 정도 술술 나왔어요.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게 되면 그에 맞게 뭔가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시절 한 주간의 생활은 거의 같았습니다. 새벽에 차를 타고 옆 도시로 가서 거기 신학교에서 강의를 듣고 다시 대학교로 가서 거기서 강의를 하는 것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일과였습니다. 목사로 있는 그 형님이 나를 신학교에 가서 공부하라고 해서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때 강의 준비하랴 신학교 강의에 숙제하랴 거의 잠은 두 시간 정도밖에 못 자는 생활이 이어졌어요. 금요일에 강의가 끝나자마자 나는 집에 가서 아내와 아이들을 태우고 그 형님이 목회하고 있는 도시로 약 두 시간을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가서 금요일 형제들과 함께 교제를 하였는데 보통 새벽까지 교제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엔 그 동네의 한국 가정들을 찾아서 전도하거나 양육을 하였어요. 그리고 나서 토요일도 거의 밤샘 교제를 하고 주일이 되면 주일 모임을 하고 계속 밤샘 교제를 했습니다. 월요일 새벽이 되면 다시 차를 몰아 집에도 못 들리고 첫째를 유치원에 떨어뜨리고 나머지를 집으로 데려다 준 후에 나는 대학교로 가서 강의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피곤함을 모르고 그 일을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초인적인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에 제육 권 이기는 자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